네, 안녕하세요. 고뇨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 우마무스메 리세마라 관련 영상이고요. 이미 올리긴 했는데 좀 짧게 좀 요약해서 올리려고 이렇게 영상 준비했습니다. 네, 일단 뭐 바로 들어가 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뽑아야 될 거, 캐릭터 뽑기인데 캐릭터 뽑기 선택권입니다. 선택권에서 뽑아야 될 거 첫 번째로 바로 오구리킵입니다. 이 친구가 선택권 1순위예요. 네, 장점 보시면은 더트마 확보, 범용성, 그리고 은발 이렇게 있다. 그냥 이 친구는 현역으로 일본 서버에서도 지금 활동 중이기도 하고 워낙에 범용성이 좋아가지고 이 친구를 그냥 1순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런데 혹시 얘가 싫다, 아, 내 취향 아니다 하면은 두 번째로 마루젠스키. 이 친구가 육성 난이도가 좀 많이 낮고요. 스킬도 굉장히 쓸만한 게 많아가지고 좀 좋은 두 번째 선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라이스 샤워. 이 친구 좀 말이 많은데 이 친구 고르면 자체 하드 모드가 펼쳐집니다. 네, 괜히 이제 일본 서버 유저들이 뽑지 마 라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일본 서버 사람들은 이미 우마무스메 이제 메커니즘을 알고 키우는 방법을 알아가지고 그분들은 이제 뽑아가 시작해가지고 해도 육성 방법을 아니까 상관없는데, 이제 본인이 아예 우마무스가 처음이다 하면은 얘를 고르면 좀 많이 힘들 수가 있어요. 성능도 막 엄청 좋은 느낌도 아니어가지고 얘를 뽑기 전까지는 한 3번 정도 생각을 해보고 고르도록 합시다. 네, 그럼 바로 서포트 카드 넘어갈게요. 서포트 카드는 첫 번째로 이제 타즈나. 네, 얘는 뭐 일명 네이버 누나인데 명함만 있어도 외출 시 이벤트 스킬이 전부 발동하기 때문에 꼭 한 장 이상은 챙겨가도록 합시다. 네, 특히 초반 시나리오, 우라 시나리오에서 초반에는 의욕 다운이나 질병에 걸리기가 쉬운데 타즈나 효과로 외출 시 회복 효과가 있어서 타즈나는 하나 정도만 챙겨가도 게임의 난이도가 확 내려가기 때문에 얘는 그냥 한 장 정도는 꼭 가져간다고 생각하시는 게 편할 겁니다. 네, 이건 무소과금이든 과금러든 공통사항입니다. 네, 다음은 파인모션인데요. 이것도 자세한 리세마라 영상에서 좀 길게 다뤄봤는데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이제 무소과금러들은 파인모션은 스킵하는 게 맞다 봅니다. 저는 이게 지능 스탯으로 사용되는 건데 지능 스탯이란 게 다른 스탯이 전부 뒷받침돼야 이제 쓰는 스탯이에요. 그런데 이제 무소과금러들은 다른 스탯도 챙기기 어려운데 지능까지 생각을 한다? 아, 이건 좀 많이 힘들죠. 그래서 지금 당장 뽑아 쓰긴 애매하고 좀 미래를 내다보고 쓰는 카드예요. 하지만 본인이 만약에 무과금이지만 진짜 말딸은 절대 안 접고 끝까지 할 거야 라고 자신이 있다면은 파인모션 챙기셔가지고 나중에 돌파성이나 선택권을 돌파하는 식으로 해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본인이 한 달에 1000장을 한두 번 정도 칠 정도는 과금할 예정이다 라고 한다면은 파인모션 챙기셔가지고 우선적으로 리세마라 때 챙기셔가지고 돌파를 노려봅시다. 참고로 1돌파가 대략 60만원 정도 들어요. 다음은 이제 스태미너 국밥 카드인 슈퍼크릭이 있어요. 네, 슈퍼크리크는 이제 중장거리말 키울 때 굉장히 좋은 카드로 좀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서 픽률이 좀 내려가긴 했지만 그럼에도 초중반에 잘 쓰기도 하고 여전히 중거리, 중장거리 육성 시 있으면 좋기 때문에 추천할 만한 카드라고 봅니다.
다른 서포트 카드들도 쓸만한 게 몇 개 있긴 한데 이것들을 이제 자세한 카드 이제 리세마라 영상에서 참고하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네요. 거기다 좀 세세하게 뭐가 좋고 뭐가 안 좋고 그런 거 적어놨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이제 앞에서 빼먹은 내용을 보충하자면은 서포트 카드들은 전부 3돌파부터 자기 성능이 제대로 나오기 때문에 보통 3돌파, 그러니까 이제 중복 4장부터 취급을 하고 그 중에서 타즈나 정도는 명함만 있어도 쓸 수 있는 예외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리세마라 뽑을 거 정리했는데 스타트 기준을 어떻게 잡냐? 일단 저는 월정액만 지를 생각인데 제 목표는 타즈나 명함의 파인모션이나 이제 슈퍼크리크 둘 중 하나라도 건지면은 시작할 생각이에요. 참고로 이 게임 확률이 그렇게 착하지도 않고 이제 다른 SSR이 많아가지고 파인모션 3장 뭐 이런 식으로 노린다면은 차라리 복권 긁는 게 낫지 않나 싶어요, 솔직히. 네, 그러면 리세마라 영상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영상 뭐 미래시 이런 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